어, 예, 히저번 습었다 아, 영상, 에? 뭐야? 모르겠어요. 어, 저 위에도, 어, 버섯이 있답니다, 버섯. 아. 호야가, 여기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호야가. 어, 호야입니다, 호야. 아까 들어오면서 보니까 호야가 많이 붙어 있었습니다, 나무가. 벌야 어? 벌집이... 어? 뭐 어, uh, 버... 아, 송진, 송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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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아, 가 아, 아,

선생님 저 위에 나무 꽃이 피어어요 저기 꽃 보이죠? 이게 꽃이 저 위에 꽃이 어머, 피어 있습니다 어머, 붙어 있습니다 어머 어디야? <laughs> 어, <목소리> 좀 크게 한 대를 시켜놨니까 보입니다 반단이에요 어? 아스코 센터 아스코 센터 일종인데 음. 아스코 센터 저기 어. 있네 어? 저기 작은 거 어. 아, 예, 저예 여기도 또 있으면 다요 작은 거, 어, 어, 힘든 데난저자기가 아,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죠난저 보이죠, 그죠? 보이죠, 그렇죠? 여기, 아, 석회 센터는 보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 여기 뿌리졌네 여기 여기 현지인이 현진이주주주습니다어는게 나무가 뿌리졌댔서 인근 주민에서 불을 질러가지고 어 불이 났습니다. 화재 없어요. 다시 조금 내리고 또 안에 또 현지인하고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어, 네. 여기, 음, 어, 이게 현지현지인께서 요렇게, 이래가 이렇게 이렇게 시들, 이래가지고 이렇게 나면은, 이팔랑개비처럼 이래. 자, 보이시죠? 어, 딱 떨어지는 게, 피가 이게 뚫면서 이동해가는 거. 어, 어 자, 보이시죠? 어. 그렇게 이동해가지고 떨어지는 겁니다. 자, 봐, 봐 보세요씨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중에서 떨어지면은, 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땅속에, 땅속에 뿌리를 탁 받게끔 만들어. 음. 음. 아, 이 산에 이게 뭔가, 그 다음에, 뿌리 조그만할 때, 불을 질러버리면은, 어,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아니습니까? 불을 지른답니다. 지르면, 은 얘네들이 빠르게, 어, 빠르게, 빠르게 아니습니 음, 응? 응. 빠르게, 어, 아직도 지금 나무가 불에 타고 있습니다. 응. 여기, 어, 아직도, 어, 아직도 불이 타고 있습니다, 여기. 어. 아니, 아직도 뿌을 여기가, 어, 불 난제, 뿌리 아직도 타고 있어요. 여기 봐보세요. 어, 불이 난제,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아직도, 어, 불이 타고 있습니다. 여기, 어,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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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Ờ nó chưa gây cái này nó lấy gỗ lâu rồi rồi nó dốc thôi là nó làm gỗ nó làm gì à? cái cành như thế này á là tổ chức nó lấy những khúc cây này nó lấy gập gỗ có gỗ nó chết có hai mục mấy cái này là do nó chưa làm gỗ hết á. thôi xong cái phần ngọn nó quăng lại à, gỗ à, lúc mà cắt cái lớn không ai bắt cái gì mình xách ra được không? Yo, ở đây cho cái <laughs> nè, phô mai nè, hiện giờ đi có,

어, 여러 가지, 여러 종이 붙어있네, 저기에. 그, 여러 종이 붙어있네. 근데 있나, 저 모르지. 어, 여기도 있고. 아, 요. 아, 예, 그 바리시도, 아, 파리시도, 파리시도 아, 붙어가 있고. 아니, 저쪽에, 저쪽까지는 먼저 땡겨버리면은, 뿌리지겠는데? 뿌리지데 어. 어, 안 돼, 안 돼. 죽은 납다 어, 어, 그, 뭐, 어 아니아니아니

아이만 거예요. 응. 에아요졌습니다저위있데 나무 잎사귀도 지금 잘 보이지는 않는데 저기 실이 가. 을 내기 좋으니. 내네어 가지고 돈네 어, 이는데여고네 저기 나무 잎사귀 할게요 어, 또중요한 호야, 호야. 향 좋아요 좋아요 커요 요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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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커요 기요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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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no, no, no. 어 여기에 가까이해가지고 이게 야생지에서는 이렇게 몰골이 많이 아닙니다. <laughs> 어비 어, 온다, 빨리 가지.